안형섭 보입니다. 야, 구십구 홀더 인사를 딱 하고, 야, 안형섭 보니. 자, 우리 형섭 보니, 네, 왼쪽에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왼쪽에 많이 계시네요. 예, 왼쪽에, 아, 귀여운 포즈. 왼쪽에 귀여운 포즈, 예, 조금 부탁드릴까요? 예, 귀엽고 사랑스럽게, 멋지게. 아, 예, 다 나왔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부탁을 드릴까요? 예, 가운데도 깜찍하게, 아, 귀엽게, 네, 사랑스럽게, 네. 야, 우리 그 형섭 보니 같은 경우에는, 아니, 지금 우리 하고 있는 보니, 의웅 보니하고 또 같은 그룹 멤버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어때요? 내가 할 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의웅 보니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어려운 질문이다. 좀 어려운 질문인데, 어, 누가 더 낫다라고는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지만, 그래도 저보다는 좀 더 똑부러지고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예. 아, 그렇죠. 아, 우리 그 형섭 보니는 사실 뭐 할 때 뭐 춤이면 좀 못하는 게 없었거든요. 예, 이 자리에서 춤 한번 조금 보여줄 수 있나요? 예, 우리 사천회 때, 사천회 때 댄스, 예, 우리 천혜라에도 때 했었는데, 형섭 보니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마이크 대하시고요. 예, 갑니다. 사천회요. 오천회까지. 예, 아, 귀엽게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사천회 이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사천에, 벌써 사천회예요.
벌써, 그렇죠.
네. 아, 되게 오랫동안 했네요. 되게 오랫동안 했는데, 그 오랫동안 한 사이 제가 이렇게 함께했던 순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네.
예, 멋있게 또 보니하니 또 만들어줘서 감사드리고, 예, 오늘 또 사천회도 그렇고 나중에도 계속해서 우리 보니하니 특집 있으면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당연하죠. 네, 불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형섭 보니였습니다. 네, 갈 때도 우리 또 폴더 인사. 자, 이제 오늘 어, 포토 타임에 생각을 합니다. 우리 또 기자분들께서 또 우리 팬분들께서, 야, 이 사진은 정말 오늘 아니면 볼 수 없는 그런 사진이죠.
우측으로 이 분만 갈게요. 우측으로 이 분.
예, 멋진 사진. 아, 남자분들이 앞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일단 정면 볼게요.
나, 남자분들이 안고 여자분들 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남자분들 앞쪽으로, 여자분들 뒤로. 맨 뒤로 가서, 아, 맨 뒤로 가겠습니다. 맨 뒤로. 네, 우리 기자분들께서. 자, 남자분들 맨 뒤로. 남자분들은 맨 뒤로, 여자 우리 한인들, 한인들 앞쪽. 아, 지금 괜찮아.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이게 더 포즈가 좋다고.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아, 요거. 자, 왼쪽부터 갑니다. 예, 왼쪽 포즈. 예, 정말 이 샷은 뭐 정말 귀하기도 어려운 최고의 아, 샷이지 않나. 우리 그 기자님들께서 아주 또 멋지게 또 사진 촬영을 쫙 해주고 계십니다. 예, 사랑의 하트 한번 갈까요? 왼쪽에 사랑의 하트. 화이팅. 자, 보니하니 화이팅 갈까요? 보니하니 화이팅! 예. 자, 가운데로도 가서, 가운데로 가서, 예, 가운데 중요합니다. 가운데. 자, 자유 포즈. 사랑의 귀여운 포즈. 사랑의 하트 포즈. 예. 자, 화이팅도 한번 갈까요? 보니하니 하나, 둘, 셋. 네. 아, 참 아주 멋진 사진입니다. 저도 요거 뭐 집에 찍어가지고 소장하고 싶을 따름인데. 예. 우리 그 기자님 조금 더 원하는 포즈 있습니까? 괜찮아요? 다 됐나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원하게 우리 사천회부터 이제 또 다른 역사를 또 쓸 텐데 오늘 멋지게 맞은 우리 보니하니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끝났습니다. 끝났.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사천회 특집 멋지게 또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가면서도 네, 또 손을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 포토월 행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섯 시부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생방송으로 펼쳐질 아, 우리 역사를 쓸 사천의 보니하니 특집.